네. 자, despite 얘들 명사 앞에 쓰이는 전치사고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자, 같은 뜻 하나 더 뭐 있었지, 주아? <laughs> 어, 뭐 있었지? 네, 얘들아, 이거 외우셔야죠, 이 사람들아. 네, 쓰세요. In spite of였잖아요. 그쵸? 비슷하게 생겼죠? 네, 얘는 of까지 써줘야 돼요. In spite of. 자, 뭐에도 불구하고. Despite any 어떠한 unexpected 예상치 못한 네, 지연, 지체에도 불구하고. 됐죠? 음. 오케이. 자, 잘하셨고요. 구십구 페이지 잘 풀어오시고 단어랑. 네, 오 분 후에 이거 단어 좀 볼게요.